자, 티가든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추워서 음, 폐건물을 어디로 탐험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어, 스키에, 스키 겨울철 하면 또 레저 스키에 관련된 폐건물을 또 찾았는데요. 스키 그 용품점을 하나 찾았는데 공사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인부들이 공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그 스키에 관련된 그 관리자 그 사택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 거기가 지금 여기고요. 지금 입구가 지금 이렇게 깨져 있는데, 자, 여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은 이렇게 활짝 열려 있고요. 자, 함께 들어가 보시죠. 어, 바닥에 뭐 유리 자국이 있네요. 어우, 여기 뭐 하나 걸려 있는데 <laughs> 누가 문을 박살을 냈나? 어이, 아, 유리 보소. 일단 불, 불을 켜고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유리를 누가 또 박살을 내놨네요. 이 액자, 액자 같네요. 액자. 액자인데 여기 유리를 박살을 내놨네요. <laughs> 이거 뭐 자연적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거 뭐 스키에, 스키인지 지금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요런, 어, 장식품이 다 걸려 있고요. 어, 이거 뭐 일단 이렇게 <laughs> 자, 올라와 보겠습니다. 어, 이 나무가 와, 이게 폐건물이라 오래돼 가지고, 와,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달력인지 달력처럼 돼 있고, 와, 여기도 액자가 하나 있습니다. 스키에 관련된 뭐 사진 이런 게 붙어 있고요. 일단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하나 있는데 계십니까? 어, 방이 하나 있네요. 와, 이런 책들도 있고, 와, 이게 뭐야? 담배 파이프인가? 이건 또 뭐야? 어, 이런 게 소파에 올라져 있습니다. 요, 이것도 하나 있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고, 어, 이것도 뭐야? 어, 일본 과자가, 아, 쇼가츠 마미, 쇼가츠 마미, 아, 아. 자, 생강 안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로. 어, 이, 이게 왜 여기 또 있지? 어, 이런 냉장고, 냉장고가 이렇게 <laughs> 이 모텔에서, 옛날 모텔에서 쓰던 냉장고인데, 라디오 골드스타라고 돼 있죠. 골드스타가 돼 있고, 아, 달력이 이천사 년 십이월 달에 멈춰, 멈춰져 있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어, 이런 집기들이 많이 남아있네요. 요런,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뭐 잘 돼 있네. 뭐 깨지지도 않고, 저 위에, 위에는 좀 날라가 있는데, 어, 이 정도면 폐건물 치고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덴타큐 이런 치약이 있나? 아, 예전에 본 것 같습니다. 덴타큐라 이런 치약. 어, 어, 드라이기도 있고요. 여기 침대가 있어요. 침대. 아마 여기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어떤 관리자분이. 자, 요런 생활의 흔적들이 있습니다. 생활의 흔적들. 지갑인데? 어, 당연히 돈은 안 들었겠죠? <laughs> 이런 생활의 흔적들. 아, 나 모자도 있네요. 모자. 침대가 탁 있고요. 아, 깜짝이야. 씨, 아, 난 뭔가 했네 이거. 아, 머리 걸려가지고. 자, 이런 뭐 뿔 같은 게 있고요. 어, 여기는 뭐 이불 보관함 장롱 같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런 좀 생각지도 못한 건물이었는데, 아니, 텅텅 비어 있을 줄 알았어요. 어, 이 집기들이 이렇게 남아있네. 삼십칠, 이십팔. 뭘 뜻하는 거지? 여기도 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침대, 뭐, 노형님이 와서 그냥 생활을 해도 될 것 같네요. 위에는 뭐 이상한 게 하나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이불도 잘 돼 있고, 음, 가을 나그네 책자가 하나 있습니다. 어, 여기는 세탁실, 화장실이고요. 아, 보시면 이렇게, 어, 소파, 소파 이렇게 하고 장롱, 이불 보관함, 뭐 각, 각종 기념품, 기념패, 그리고 이런 장식들이 또 있네요. 어, 이거는 뭐야?
씨, 왜 갑자기, 씨. 아니, 들, 들어있지는 않은데. 아, 나, 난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여기는 아예 건물이 비어있네요. 여기, 건, 여기 방, 방은 뭐 싹 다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얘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무슨 문이야? 어, 왜 이리 컴컴해? 어씨, <laughs> 흉가야 뭐야? 이거 지금 대낮인데, 어, 이거 씨, 건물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런지 아, 상당히 어둡습니다. 어, 이거 뭐 산장처럼 되어 있네요. 어, 뭐 간단한 차도 이렇게 팔고 했던 것 같습니다. 계단도 올라갈 수 있고, 어, 안에 위에는 뭐가 비었는데 이런 식으로 바 비슷하게 돼 있고 전통 차, 찻집 같기도 하네요. 여기는 총이 하나 있습니다. 총. 이야, 총이 하나 있네요. 장난감 총입니다. <laughs> 아, 이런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신문지를 왜 깔아놨는지 모르겠네. 하, 카세트 테이프, 뭘 음악을 틀었던 것 같은데, 아, 이런 신발, 신발들도 보이고요. 바 안에는 이렇게 다 치워놨네요. 이게 뭐, 뭐지? 물인가? 지구촌 먹는 샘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뭐 포장이 찢겨진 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야? 어, 여기는 뭐 화장실이고, 이게 무슨 문이지? 잠깐만요. 어우, 씨. 하, 뭐 흉가, 흉가처럼 돼서 <laughs> 곰팡이가 썰어가지고 이 거미줄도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뭐 무슨 방이었던 것 같은데, 아, 곰팡이로. 여기도 하나 문이 하나 있네요. 나가는 문인가? 아, 밖으로 나가는 문이네요. <laughs> 아직 탐험을 덜 했기 때문에 아직 나가면 안 되고요. 자, 저기는 또 뭐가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문도 아예 다 열려있네. 그럼 뭐 장작 같은 것도 있고요. 장작.
와, 이 스키에 관련된 어, 뭐, 사, 뭐 배경으로 사진에 뭐 외국분이 한번 사진을 찍은 것 같네요. 벤츠, 벤츠 달력입니다. 벤츠 달력. 자, 여기는 아이고 깜짝이야, 누구 있는 줄 알았다. 아, 모자가 있고 이렇게 형체가 있으니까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일부러 뭐 놀래게, 놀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어우씨, 어, 이런 찻잔들 이런 것들이 보이, 보이고요. 어, 이런 뭐 위스키 드라이진 하는 거 보니까는 이런 또 장식품을, 어, 과자가 있네? 초코파이 맛동사 이거 언제 거야 이거? 아니, 초코파이가 있습니다. 무슨 한 누가 뜯어 먹은 것 같은데 이천사 년 칠월 십삼일까지로 돼 있네요. 음, 오래됐다, 오래됐어. 어, 안에는 뭐가 있네. 안에 뭐가 잔뜩 있네요. 어, 아, 이렇게 침대가 하나 있습니다. 커튼도 쳐놨고. 야, 이건 또 뭐야? 와. 근데 식탁, 아, 식탁 주방이네요. 주방. 식탁 이게 있는 거 보니까 주방. 아, 여기서 밥도 해 먹고, 어, 밥도 해 먹고 커피도 한 잔 탁 내려 한 잔 마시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싱크대가 아작이 나 있네요. 자, 내려 앉았습니다. 여기는 보조, 보조 주방인가? 주방 일, 주방 이, 뭐 그런 것 같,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일 층이고 지하 일 층인지 계단이 있어가지고 문을 여니까 아까 저희가 일 층이었는데 어, 들어온 곳이 이 층이었나 봅니다. 자, 그러면 일 층, 이 층 탐험을 했고 삼 층에 하나 있더라고요. 이 방도 들어갔고, 아, 여기가 아까 제가 올라온 계단. 아, 삼 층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또 뭐가 있는지. 아, 이런 온도계가, 온도계죠 이거. 우와, 이거 또 뭐야? 우와, 산장처럼 이렇게 잘 해놨다. 이런 의자, 다, 의자를 이렇게 다 해놓고, 거울도 있고 시계도 있고, 임페리, 어이, 위스키인가? <laughs> 조니 워커라고 돼 있네. 조니 워커. 안에는 없습니다. 아, 새, 새 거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건 또 시계인가 보다. 아, 요렇게 이건 좀 보고 가겠습니다. 지구본도 있고, 어, 엘피, 뭐, 뭐야, 엘피디 판인가? 어, 엘피디 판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스키에 관련된, 스키에 관련된 요런, 이거 내 이름은 모르겠다 진짜. 이거 여기는 장식품이 달려 있고요. 위에는 책자, 그런 책자들이, 와, 책으로 진열이 다 돼 있네요. 일본 서적이네요. 일본 서적. 어, 뭐 일본 분이셨나? 아까도 뭐 과자가 뭐 일본 과자가 하나 있길래. 골드스타. 현재 엘지입니다. 음, 위에는 저 산양인가? <laughs> 요런 게 있고, 산장처럼 해놨네요. 산장처럼. 어, 요런, 요런 또 장식품들을 막 올려놨습니다. 어, 이런 책들도 이렇게 많이 전시가 돼 있고, 장식품들이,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엘피, 엘피지 판 같습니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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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요. 장식품들. 산타 할아버지인가? 어, 이런 식으로 쫙 돼 있네요. 여기가 비쳐가지고 내가 문을 이쪽으로 열어야 되나? 아, 문이 안 열리네. 깔루아. 어, 저 깔루아죠? 깔루아도 있고 이런 찻잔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빠였나? 저 싱크대가 있는 거 보니까 빠였는 것 같은데. 어, 요런, 요런 장식품들. 어, 뭐 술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 요런 게 있고, 가까이 하나 보자면 뭐 위스키라고 돼 있네요. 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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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크, 총도 걸려 있네요. 옛날 그 미국, 미국 서부 영화에 나오는 그런 총들, 총 같습니다. 이거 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총 같은데? 이거 돼 있고, 겨울에 저 화로를 피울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어, 요 엘피 판인데 뭐 누가 어떤 분이 오, 오셔가지고 파헤쳤던 것 같습니다. 음, 조그만 책자들, 어, 서적들 있고, 어, 없네요. 이제 요렇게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이건 뭐야? 어, 누가 아무래도 탐험하시는 분들이 또 왔다 갔겠죠? 어, 이렇게 있고, 어, 뭐가 이렇게 많이 있어? <laughs> 빈 건물이라 난 생각도 못하고 왔는데, 어, 이런 또 볼거리가 좀 그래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 그 스키에 관련된, 어, 영, 그 관리자분 뭐 사택 폐건물이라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뭐 사-, 살펴봤습니다. 이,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니, 여기는 뭐라고 돼 있는데, 아, 아, 창고고. 어, 여기도 일본 그게 있네. 일본 분이셨나? 근무하셨던 분이? 근무, 근무가 아니고, 근무가 아니고 살고 계셨던 분이 일본 분이셨나? 일본은 관련된 뭐 물건들이 좀 몇 개 보입니다. 커튼을 왜 치는 거야? 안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여기까지 <laughs> 건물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 볼거리가 그래도 조금 있었네요. 완전히 텅 빈 건물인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해서, 음, 뭐 건물명을 뭐라고 해야 되나? 폐, 관리자분 폐사택, 사택이라고 봐야죠. 어, <laughs> 그렇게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건물 이름을 그냥 뭐라고 건물이 이름이 안 나와 있어 가지고 뭐라고 단정 짓기는 좀 그러네요. 자, 이렇게, 어, 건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또 다음 폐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뭐 시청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